여러분, 공부는 누가 하는 겁니까? 공부는 아이가 혼자 하는 겁니다. 그런데 엄마가 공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. 자, 엄마가 아이의 발달 연령을 공부하거나 우리 아이를 이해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건 괜찮습니다. 그런데 엄마가 아이가 공부해야 될 걸 공부하고 설명을 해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왜냐면 우리 아이는 아직 어리기 때문에 스스로 공부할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도와줘야지 하고 처음에 그렇게 시작하셔서 일 년차, 이 년차, 삼 년차, 사 년차 계속 같이 공부하십니다. 그럼 아이가 발달을 빨리 할 수 있을까요? 없을까요? 아이는 학습 능력이 점점 떨어지면서 학습에 대한 발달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. 그게 대표적으로요, 옆에서 계속 단어를 물어본다던가, 단어를 아이가 공부를 할 때 옆에서 알려준다던가, 아니면 내가 먼저 into reading을 공부하고 옆에서 도와줘야지 하시면서 엄마가 공부하면서 아이가 스스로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이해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엄마가 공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이런 아이들은 학년이 올라갈수록 그 공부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집니다. 왜냐면요, 처음에 쉬울 때 K 단계나 아니면 그레이드 원 단계에서 아이가 듣고 혼자 이해해 보려고 노력하는 과정에서 이해력이 확장이 돼서 점점점 어려운 공부를 할 때 그 이해력이 점점 단단해지고 더 커지는 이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, 처음에 엄마가 전부 이해를 시켜줘요. 그러면 아이가 스스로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다른 아이들은 자기가 스스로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커져서 뭐 그레이드 투, 넵툰이나 플루토 단계에 가서 스스로 이해하면서 이제 속도를 내서 공부를 하는데, 그때 이제 처음으로 이해라는 걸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. 그리고 스스로 공부해 보려고 하면 다른 아이들이 이렇게 처음엔 좀 더디다가 확 올라가는 곡선을 그리면서 공부를 할 때 이 아이는 처음엔 빨랐다가, 왜냐면 엄마가 도와주니까요. 처음엔 빨랐다가 나중엔 정말 천천히 오히려 떨어지는 곡선을 그리면서 학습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제가 라이브 방송할 때 간혹 어떤 말씀을 드리냐면, 엄마가 영어를 전혀 못하는 아이들이 오히려 뒷심을 잡고 공부를 해 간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엄마가 영어를 못하기 때문에 도와주지 않아서 처음에 자기가 혼자 이해를 하고 공부를 하고 학습에 습관을 들였던 아이들이 나중에는 오히려 자기가 처음에 노력한 만큼 그 힘을 갖고 이해력을 바탕으로 해서 학습의 성취도가 높아지는 거죠.
이건 비단 영어 공부뿐만이 아니겠죠. 수학도 마찬가지입니다. 모든 교육은 아이가 스스로 공부를 할 때 그 공부의 힘이 더 커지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엄마가 학습 습관을 잡아주는 것, 어, 하루에 몇 분 앉아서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양을 공부할 수 있는 건 도와주시되 엄마가 학습을 이해하려고 하진 마세요. 물론 옆에서 너무 몰라서 어, 엄마 이게 어려워요. 그럴 땐 도와줄 수 있습니다. 근데 너무 많은 학습에 대한 개입이 들어가고 엄마가 계속 설명을 해주면서 학습을 하는 아이들은 어느 순간에는 스스로 공부를 해 나가야 되는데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힘을 잃어버리는 거죠. 그리고 또, 또 이런 아이들의 특징이 어머니가 공부할 때는 한국어로 공부를 한 다음에 영어로 계속 공부를 합니다. 그래서 한국어로 공부를 한 베이직을 아이에게도 그렇게 가르치시는 거죠. 잘못된 방법으로 writing을 할 때 한글로 먼저 써봐. 그리고 그걸 영어로 바꿔봐. 이렇게 가르치세요. 그런데 사실 퍼플 아카데미의 학습 방법은 아이가 영어로 단어를 떠올려서 처음엔 못 쓰더라도 영어로 한 단어를 떠, 떠올리고 한 문장을 떠올리고 좀 연결이 어, 좀 어색하더라도 영어로 문장을 만들어가면서 처음에 좀 힘들게 가서 영어 문장을 쓰게 만드는데 한글 뜻으로 계속 써보게 해요. 한글로 문장을 만들어보고 영어로 바꿔보게 해요. 그럼 이 아이들은 긴 문장을 쓸 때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상당히 문장도 어색하고 어휘의 활용도도 떨어지고 그리고 오히려 더 못 쓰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공부는 혼자 하는 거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런데 계속 도와주려고 하시고 그리고 처음에 아이가 좀 어려워하는 걸 못 견디고 옆에서 계속 도와주시면 아이가 점점점 학습 성취도가 낮아집니다. 자, 기억하세요. 공부는 아이가 스스로 혼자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아이가 처음에 어려워할 때 엄마가 옆에서 좀 인내를 가지고 봐주시는 게 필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